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이 비트 컴퓨터고요. 지금 현재 시장에서 보시게 되면은 보험, 그리고 증권, 은행, 자, 이렇게 사실상 어떻게 보면은 이 저평가 우량주 쪽, 자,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이 조금 풍부한 쪽에 하나의 테마가 형성이 되었는데, 그 밖에 이 비트컴퓨터는 이 원격 의료 지원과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앞으로 조금 법을 개정한다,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지금 현재 시장의 새로운 테마주로 부각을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오늘 터진 거래 대금 자체가 그냥 거의 뭐 전부 다 흡수를 하고 있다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자, 지금 현재 3천억이 터졌습니다. 3천억. 지금 현재 이 비트컴퓨터의 시가총액이 1,450억에 유통비율 자체가 72%인 점을 감안을 한다라고 하면은 거진 실질적으로 유통대금의 2배 이상의 물량이 돌고 있다. 자, 그런데 주가는 어떻습니까? 자, 앞전에 의미 있었던 이 고점대의 물량들, 자, 전부 다 흡수하고 올라온 자리에서 추가적인 슈팅이 나와줬기 때문에 과거에, 자, 주봉상에 물려 있었던, 자, 여기 있는 물량들조차도 지금 현재 흡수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 비트컴퓨터 주주 여러분들 많이 궁금하실 텐데 제가 정확하게 이 정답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특별한 선물도 마지막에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대응 전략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우리 이렇게 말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비트컴퓨터 조금 문서화되어 있는 자료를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전달을 드리면은 아무래도 조금 더 효율적으로 대응하실 수 있겠다 싶어서 비트컴퓨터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습니다. 자, 관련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이 비대면 진료법이 개정이 되었습니다. 자, 근데 구체적인 일정이 언제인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하반기 일정에 관련된 내용들 포함시켜 놨고요. 자, 2월달, 지금 2월 1일이죠. 노출 예정 공시 하나와 이슈 두 가지, 자, 비트컴퓨터에 대한 내용 준비했습니다. 자, 매물대 집중 구간 분석. 자, 이거는 사실상 단기적인 목표가, 그러니까는 손절가와 대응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매물 집중 구간에 대한 분석 내용인데요.
매도 신호 발생.
여기에 토대로 해가지고 목표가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구체적으로 얼마 정도의 매도하면 좋을지에 대한 가격대를 제가 기입을 해놨습니다. 현재 지금 보이시는 이 비트컴퓨터 핵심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니까요. 혹시나라도 대응 전략이 좀 필요하시다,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 대응 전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자, 종목들이 상승을 하다 보면요, 이 가까운 저항대 라인, 그러니까 과거에 매물들이 많이 쌓여있는 자리가 우리 흔히 저항대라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 자리에서 이 돌파가 나오는 시그널이 있고요. 여기서 밀리는 시그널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위아래에 대한 두 가지 시그널들을 바라보는 방법. 자, 어떤 시그널일 때 우리는 매도를 하고 어떤 시그널일 때 홀딩을 해야 될지에 대한 구체적인 대응 전략 구간. 자, 이런 내용들이 현재 이 비트컴퓨터 핵심 전략 보고서 파일 안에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이 내용들 혹시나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010-5765-2186으로 자, 비트컴퓨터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영상 마감하는 대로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가서 차트 매물대 분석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봉상 차트인데, 자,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매물대들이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 어딥니까? 자, 8,000원 라인하고 7,500원 구간이죠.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다라는 것은, 자, 주가가 올라가다가 아래에서 산 사람과 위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물량을 던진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 물량을 던지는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매물 소화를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매물 소화하는 과정상에서 예를 들어서 대량 거래를 발생시키면서 이 물량들을 전부 먹고 올라왔다. 자, 그러면은 매물을 소화시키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슈팅을 대기하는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근데 현재 지금 비트컴퓨터 차트 위치 어떻습니까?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앞전보다 월등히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면서 이 고점대 물량들을 먹고 올라오니까 주가 급등 나왔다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부터는 우리가 더 중요한 부분들이 뭐냐면요. 일봉을 볼 것이 아니라 이 주봉상에 만들어져 있는 저항대 매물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주봉 흐름 한번 살펴보도록 하니까 지금, 자, 어떻습니까? 자, 여기죠. 자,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받던 자리, 지지받던 자리, 정확하게 이 자리들을 지켜나가면서 주가가 움직여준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거의 뭐 3년 동안 지지받고 저항받던 자리를 지금 처음으로 뚫어주려고 하는 시그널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종가가 9,000원 이상에서 마감이 되고 한 주 동안 9,000원 위에서 주가가 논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11,000원대 라인을 도달하기 위해서 try를 할 것이다.
매도 신호 발생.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구체적인 대응 전략에 대한 내용들, 이런 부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비트컴퓨터에 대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자, 두 번째 내용에 보시게 되면은 2월 노출 예정 공시와 이슈 두 가지라고 이때 말씀드렸었죠. 자, 그리고 진료법 개정에 대한 하반기 일정, 자, 이 두 가지를 놓고 우리가 어디에서 비중을 줄여나갈지에 대한 대응 전략을 세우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구체적인 가격 전략까지 제가 전부 다 기입을 해뒀으니까요. 자, 이 파일 받아보시고 그냥 대응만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이 파일을 아직도 신청 못하신 분들은 010-5765-2186으로 비트컴퓨터라고만 적어주시면은 우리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고점 매도 전략 제가 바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어떤 선물이냐. 자, 지금 시장이 안 좋은 시기에서 지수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 저평가 우량주, 장부상 가치가 매우 저평가되어 있고 현금성 흐름이 좋은 기업들이 제일 먼저 반등이 나옵니다. 자, 그 실례로 지금 제주은행부터 해가지고 은행, 보험, 증권들 다 가고 있잖아요. 자, 이 종목을 이어받을 수 있는 초대박 왕대박주. 자, 이 왕대박주 한 종목 지금 바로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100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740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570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240억, 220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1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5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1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1년 유보금만 무려 3조 원. 자, 국내 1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3조 원을 가지고요. 이 NFT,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13,000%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2024년도 400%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내가 한번 받아서 수익을 내보고 싶다, 2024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5765-2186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자, 1년 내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